<laughs> 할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양희역의 박새힘입니다. 오늘 저희 막공이었는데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못 받은 인사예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자리를 마련한 이유는 다들 아시죠? 저희가 오늘이 저희 둘의 막공이었었기 때문인데요. 벌써 막공이라니 너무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막공이니까 이 자리를 빌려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욱진 배우님부터 해주시겠어요?
참, 오래간만에 정말 모든 배우와 모든 창작진과 모든 스태프들이 함께 정말 치열하게 정말 만들었던 작품인 것 같아요. 구창의 꽃이. 그래서 근데 그 작품이 또 이렇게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이렇게 마무리가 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좀 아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시원하기도 한 게 노래가 되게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등산도 이렇게 높은 산을 올라가면 이렇게 성취감이 크듯이 이 작품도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해가지고 굉장히 또 높은 산 그리고 높은 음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그리고 정말 저희가 울어요. 예.
아, 그냥 눈에서 물이 난 거예요.
어떡해. 그래서 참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너무 드리고 싶어요, 관객 여러분들께. 그래서 이 작품은 또 이 이모셔널 시어터의 첫 번째 작품이니까요. 이 극장과 또 이 회사의 작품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이 소란스러운 나의 서림에서도 또 돌아오게 되면 그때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정말 이 한국에서 하니까 더, 아니, 무슨 말이지? 아무튼 정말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감동받을 수 있는 참 좋은 작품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연출님이랑 이제 다 작가 작곡가님 보고 계신데 제가 오늘 막공이라서 이렇게 좀 웃기게 한 거지 평소에는 굉장히 진지하게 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정말 너무 아쉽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저희가 열심히 만들고 정말 치열하게 작업한 작품을 여러분들께서도 알아봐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소란스러운 나의 서림에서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박새힘입니다.
<laughs> 저는 맏이였어요.
<laughs>
<laughs>
제가 이 작품을 처음 이제 알게 된 게 제가 봄소리 언니 집에 놀러 갔다가 저도 이제 다른 리딩 작업을 하고 있었고 언니가 이거 리딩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우연찮게 그 얘기가 나와가지고 짧게 들어봤는데 너무너무 좋은 작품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도 막, 아, 같이 하고 싶다. 나도 그거 너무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감사하게도 연출님과 저희 작가님, 작곡가님, 감사하게도 이제 이 자리에 불러주셔가지고 열심히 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날 봄소리 언니네 집에 놀러간 저를 칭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laughs> 소중한 작품을 만나게 되었고, 저희 배우 언니 오빠들 포함해서 같이 했던 모든 <laughs> 죄송해요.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순수하고 너무 따뜻한 사람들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사실 출근하는 게 출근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이렇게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이 이제 보내줘야 되는데 좀 저는 시원섭섭하다기보다는 굉장히 아쉬운 마음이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laughs> 대사도 많고 노래도 많고 <laughs> 그런 작품인데 저희가 걱정 없이 이렇게 무대에 오를 수 있었던 거는 항상 관객석을 빛내주시는 저희 관객분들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소란서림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는 꼭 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연출님 듣고 계세요? 저를 꼭 써주십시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사랑할 수 있는 작품을 관객도 사랑할 수 있고 배우들도 사랑할 수 있고 스태프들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만나게 된 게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또 저희 소란스러운 서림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잠시만요.
네.
아니, 이거는 옛날부터 이제 세임이도 모를 거예요. 뭐냐면 이제 세임이랑 저랑 키 차이가 이렇게 별로 많이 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첫 산에 등장할 때 이 모자를 항상 약간 이렇게 위에 이렇게 얹어만 놓고 나왔었고, 다른 양이들은 이제 이렇게 날려 쓰고, 이 세임이랑 할 때만 이렇게 덮어가지고 나왔었어요.
<laughs> 저 진짜 몰랐어요. 어머.
말하면 웃길까봐 말 안 했죠. 여러분들도 혹시 웃기실까봐 말 안 했어요. 웃기지 않아요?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 네, 세임 배우님 인사까지 들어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관객분들께 소감을 전할 수 있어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 소란스러웠던 이 내일 서림에서 저희와 함께했던 시간들이 여러분께 해피엔딩으로 기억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책을 덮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